행복하면은 그걸로 다 만족입니다. 네. 우리 아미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리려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이고, 네, 점프 점프하고 노래도 열심히 부르고, 네, 그래야겠죠. 핸드폰 일로 오면 안 되냐 진짜. 오케이, 달려라 있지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달려라 있진! 다음에는 제가 더 노력해가지고 더 맛있게 먹고 많이 최선을 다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미, 진짜 오늘 와주신 우리 아미들 진짜 너무 즐거웠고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내일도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. 우리 아미 사랑해요. 하트.